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 오늘은 대패 삼겹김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대패 삼겹김밥과 차돌박이 김밥을 만들었는데 차돌박이 김밥 생소하지 않아요? 얼마나 맛있을지 빨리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김치찜인데요. 부대김치찜이 따로 팔더라고요. 부대찌개 같은 김치찜이래요. 그럼 음료는 매실 탄산 마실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 맥주 같아요.
틀 잘라야겠다. 아, 맛있다.
와, 와, 묵은지네, 묵은지야. 와. 너무 맛있어요. 오. 와, 감동적이다. 와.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차돌박이 김밥과 대패 김밥과 김치찜 같이 먹었습니다. 와, 일단 원래 대패 김밥이 맛있는 건 알고 있어요. 그 삼겹살 김밥이랑 같잖아요. 아, 근데 차돌박이 김밥 진짜 이거 처음으로 만들어봤는데 너무 매력있던데요. 더 고소한 느낌이에요. 좀 더 기름지고 고소한 맛? 질기지 않았어요. 너무 맛있었고요. 거기에 김치찜이랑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조금 김치찜은 배달한 거라서 조금 짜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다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밤, 꿈밤 되세요.
It's delicious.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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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